자, 오늘의 영상은 뭐죠?
오늘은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의외로 선호하진 않는다고 하는 것들.
아, 이게 선호하질 않아 이런 느낌인가?
여자들이 느꼈을 때는 아니야?
어.
뭐 이런 느낌?
아,
약간 공감을 못 하실 수 있어. 왜 이걸 싫어할까?
네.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한번 말해보죠.
네. 네, 가시죠.
Let's get it!
나 같은 경우에는 여자들끼리는 그런 걸 막 좋아하잖아. 저 언니 너무 예쁘다, 말라서.
음,
근데 나는 마르신 분들을 선호하진 않아. 마르면은 뭔가 밥을 더 먹여주고 싶어. 연예인들 보시면은 엄청 마르잖아.
어, 음, 음,
보면은 뭔가 안타까워. 내가 생각하는 미의 기준은 마른 게 아니라 운동도 하고 적정량의 근육도 갖추면서 적정량의 체지방이 있는 그런 몸을 원한단 말이야.
음.
나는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는 것 같아.
아, 그 어느 정도의 그 살집이나 몸집이 있으면 남자들은 더 좋아해요.
굶어서 빼는 사람들 특히.
유떡진 몸매를 좋아하죠.
이 정도 의견이고요. <laughs> 저도 맞아요. 네.
네.
이거 있을 것 같아요.
어떨까요?
너무 남자 경험이 없는 여자.
난 좋던데요?
그래요?
<laughs> 라고 옛날엔 생각했어요. 옛날 저도 생각했는데 나이가 먹어가니까 이런 경험도 나만큼은 아니어도 좀 맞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특별했죠, 그런 게. 그러니까 많이 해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연애를 잘 할지도 알고 남자의 기분도 좀 더 잘 파악할 줄 알고 심리도 잘 아니까, 남자의 언어를 좀 잘 아니까.
그리고 경험을 했다 보니까 좀 더 센스가 좀 돋보이더라고.
그쵸, 그쵸.
경험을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는 아예 남자친구를 안 사귀어본 그런 순수한 사람보다는 어느 정도 알 거 다 알고 그냥 장단을 잘 맞춰주는 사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말하지 않아도 티키타카가 맞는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
그쵸?
난.
그런 타입을 내가 좀 많이 선호하지 않는데 너무 수동적인 사람들? 그런 사람도 있잖아. 남자가 리드하니까 뭐 수동적 여자가 좋다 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은 나는 그것보다는 자기 생각이 딱 있어가지고 자주적인 사람?
어,
그런 사람이 좋은 것 같아.
맞아. 나도 수동적인 것보다는 능동적인 게 좋은 것 같아.
그치? 너는 네가 수동적이니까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러니까.
어, 그게 능동이야.
전 너무 내숭 떠는 사람, 너무 내가 바라는 이미지인 줄 알고 이런 걸 너무 연기한다고 해야 될까? 그런 사람이 싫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좋아, 고마워. 나의 바라는 이미지나 이런 걸 행동이 좀 너무 좋은데 뭔가 한편으로는 진짜의 모습을 모를 때가 많아. 그럴 때 좀 약간 회의감이 좀 빠지더라고요.
어쩔 때 그렇게 의심이 돼, 한 번씩.
그러니까 나랑 있을 땐 되게 조신조신하고 막 이런데 친구랑 있을 때 되게 러프하게 있어. 이럴 때 나랑 있을 때 되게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진짜의 모습을 모른다는 생각에 뭐지?
편하게 하니까.
왜 나한테 그렇지? <laughs> 왜 그렇게 또 웃어요?
아니, 너도 근데 처음 보는 여성분한테 그렇게 하잖아.
네. 아, 그런 의미랑 또 달라요. 네, 그런 의미랑 좀 달라요. 좀.
너가 하면 다르구나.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그게 아니라 젠틀하게 얘가 하려고 노력한 거고 매너를 취하려고 하는 거고, 여긴 매너가 아니라 뭔가 알잖아요. 성격 자체가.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네, 그러니까.
내로남불이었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뭔지 아시잖아요, 여러분들도.
뭔지 알죠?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정말 그 털털하다라고 있잖아. 털털한 걸 남자들이 좋아할 거다 이런 걸 있는데 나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어, 음, 음.
이성 간의 연애에 관해서는 털털하면 그래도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텐션이 좀 있어야 돼.
아,
드립을 치는 건 좋은데 너무 쳐서 이제 친구 같아 버리잖아. 그때는 이성으로 안 느껴져. 재밌는 티키타카는 좋은데 이성으로서의 티키타카와 또 이제 진짜 친구들끼리 티키타카가 나와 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어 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또 이제 이성관에서 너무 친해지면 안 된다 생각해. 초반에 좀 이제 살짝 불편해야 재밌어.
맞아요. 불편해야 돼. 그게 그렇지 않으면 그 감정이 안 느껴져. 그 감정이 없어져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맞, 맞아, 맞아. 그래. 그리고 막 이제 너무 또 친해져 버리잖아. 그럼 뽀뽀할 때 웃기다니까.
응, 맞아, 맞아.
나 너무 깔끔한 사람.
어? 어?
너무 깔끔한 사람.
<laughs> 어.
있잖아, 이런 거 있잖아. 여자의 자취방을 갔는데 너무 깔끔한 것과 약간 지저분한 게 중에 뭐가 더 호감이 가?
음. 인식이 잘못되지 않았나요? 너무 깔끔한 것과 지나치게 더러운 거 말고?
약간 아니야, 약간 지저분 좋아.
어. 아, 약간 지저분이 내 방이면 난 너무 내 방 만나지.
그냥 네 방 정도.
<laughs> 내 방인데.
<laughs> 나는 너무 깔끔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그냥 인간미가 보이는 지저분함이 있는 게 좋거든.
어. 아, 뭔지 알아. 부담되죠.
아, 부담되는 것도 있고 내가 엄청 깔끔한 편이 아니니까 이 사람 만나면 내가 너무 깔끔해야 될 것 같고 나중에는 그걸로 지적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어. 음. 서로 그럼 약간 조금 무한한 상황이 연출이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깔끔한 것보다는 적당히 지저분한 게 차라리 낫다.
인정. 그건 인정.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의외인데 나는 귀여운 타입 별로야. 저는 귀여운 타입은 뭔가 이성으로 안 느껴진다 해야 되나?
나도 이제 나이 먹으니까 그런다.
어, 옛날에 안 그랬어?
아, 옛날에 안 그랬는데.
어. 귀여우면은 그런 생각이야 솔직히. 아무리 귀여워봤자 우리 집 강아지보다 귀여울까?
아,
귀여우려면은 앞에 하나가 더 붙었으면 좋겠어. 섹시 큐티. 이러면 괜찮은데 너무 귀엽기만 하면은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는 것 같아.
아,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질투가 너무 많아가지고 불편한 적이 있잖아.
어.
근데 난 질투가 너무 없어도 너무 쿨해도 그것도 그치.
음. 어, 나 뭔지 알아. 우와, 이거 내가 공감돼.
그래서 적당한 질투심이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거 좀 많이 느껴요. 이거 너 많이 공감돼, 이거.
뭐.
질투가 너무 없잖아요? 날 사랑하지 않나. 나 이거 1등. <laughs> 나 이거 1등.
<laughs> 아, 그래?
나 이거 1등.
예시로 뭐 질투 안 하는 경우가 뭐.
예를 들어 술 마시러 간대.
어.
좀 걱정했으면 좋겠어.
아, 너가
<laughs> 나 술 마시러 가면 나 걱정했으면 좋겠어.
난 이거는 좀 좋아.
어.
걱정 안 하는 정도는 나는 오히려 나를 믿고 편하게 놀게 해준다는 느낌으로 좋은데, 아, 질투를 하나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게 아무튼 별로야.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질투도 이제 사랑의 표현이잖아.
그쵸.
생각이기 때문에.
사랑하니까 질투를 하는 거죠.
어, 그지.
네.
근데 이런 표현을 못 받으니까 뭔가 좀 한편으로 조금 공허하죠.
맞아요.
이건 진짜 의외일 수 있는데 나는 술을 못 마시면 좀.
아, 방금 그 얘기 하려 했는데.
진짜?
아, 그 인정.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나는 썸 탈 때 술을 무조건 같이 마시거든. 술을 막 이제 막 해가지고 진실 토크 이런 게 아니라 술 마시면 기분도 좋고 서로 이제 텐션도 오르고 재밌잖아.
그 술 먹었을 때 나오는 그 토크가 있어요.
그치?
그 적정한 온도와 적정한 취기가 있을 때 나오는 그 토크를 저는 사랑하거든요.
그쵸. 너무 또 많지도 안 좋지만은 그 맛있는 술 마시면서 오늘 회에다가 뭐 이런 거 마실까?
네, 맞아요.
고기에다 뭐 이런 거 마실까? 하면 상상만 해도 좋고 재밌잖아. 오늘은 뭐 마셔볼까? 이렇게 하고 또 새로운 술도 같이 마셔보고.
근데 이제 애초에 술을 안 먹거나 못 먹는 사람들은 이제 그러게 조금 힘드니까 의외로 선호하지 않을 수 있다?
음, 음. 어, 그쵸.
네.
그러니까 괜찮은데 그래 조금 마셨으면 좋겠다. 왜 나는 좀 취했는데 안 마시고 그러면 난 또 주량도 나보다 높은 것도 별로고 너무 낮아도 별로고 내가 챙겨줄 수 있을 만한 나의 한 80%?
네. 음.
그 정도가 최고인 것 같아.
그래서 현수 형이랑 먹을 때 재미가 없어.
내가 뭐 못 마셔서 미안해.
어.
<laughs> 제가 요즘 술이 약해가지고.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나만 많이 만나고 그 연애를 하면 그 만나는 시간이 중요한데 거의 대부분 올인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어, 어. 아, 인생에서 이제 가치가 연애가 1등으로 올라온 사람.
음, 음,
그러니까 좋은데 1등 올라온 거 좋아. 근데 공동 1등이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오, 맞아. 딱 그건 것 같아.
나도 너를 1등으로 볼 수 있지만 그러면서도 나는 내 할 일을 하고 내 커리어를 챙기고 싶어 하는 사람이 난 진짜 뭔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난 제일 여자가 섹시하게 느낄 때가 일하고 있을 때더라고. 난 자고 있을 때나.
아, 어,
그러니까 내가 쉬고 있을 때 일하고 있으면 뭔가 좀 올라오는 것 같아.
밝은 기운이.
자, 오늘 이걸 말했던 것 자체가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잖아요.
네. 네.
맞죠? 다른 분들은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다른 남성분들은 다를지도 몰라.
그쵸, 그쵸.
이런 걸 좋아할 수도 있는 거지. 저의 개인의 취향이니까 좀 그거를 참고해서.
그쵸.
그럼 반대로 여성분들은 의외로 선호하지 않는 남자가 뭐가 있을까?
선호하지 않는 남자?
어, 어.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몸 좋은 남자이지 않을까.
왜?
그렇게 바래요. <laughs> 아, 바래요.
저도요.
아니, 예.
아, 너는 그거 아니야? 너무 큰 남자.
뭐 하는 거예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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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저는 그럼 저를 싫어하지 않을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